할 수밖에 없는 그런 가족 같은 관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우리 영불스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네, 영탁 씨의 영혼을 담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영불스와 함께 오래오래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왜 말을 정리해요? 저기요. 좀 더 주세요. 뭐 질문 꼴랑 두 개 하고 끝내요. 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빨리.
네. 어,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저는 바로바로 달려올 수 있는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탁이었습니다. 네, 다음 소식, 대미를 장식할 앵콜 공연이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오늘 또 얼마나 현장의 열기가 뜨거울지 현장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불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십니까? 네! 영탁 씨는 지금 준비 중이신 거죠?
네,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 부쩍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저 앵커 탁과 영불스의 시간입니다. 신경 쓰지 마시고 준비 열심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신경 쓰여요.
자꾸 저러시네. 네, 일단 영불스한테 물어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앞서서 꽃보다 영탁 화보 촬영 현장을 전해드렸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꽃, 영탁, 영탁, 꽃 누가 더 예쁘다고 <laughs> 생각하시나요? 어, 잠시만요.
영탁, 영탁, 영탁.
지금 누가 꽃이라고 하신 분이 있으셨거든요. 네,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영탁 꽃, 꽃 영탁. 누가 예쁘다고? 네, 꽃보다 예쁜 우리 영탁 씨. 다음에는 어떤 무대를 보여주실지 기대되시죠? 네, 빨리 영탁 씨를 무대로 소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영탁 씨, 이제 영불스 애 그만 태우시고 빨리 무대로 돌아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영탁 씨에 대한 소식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탁스뉴스 앵커 탁이었습니다. 영탁 씨, 나와주세요.